뭐 하려고 그랬지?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선생님.
아, 졌어.
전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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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략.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선생님.
진짜 졌다, 진짜 졌다. 아, 망했다.
전략적이에요. 전략 개쩔어요.
아, 졌다, 씨발.
어, 야야, 우리 스카너. 아, 뭐하냐? 좋다.
개꿀띠? 개꿀띠?
오졌구요.
개꿀띠!
오졌구요?
안돼, 들어가지 마.
저 새끼 맞았어. 내 속박이 빛을 발하는 거야. 럭사 아니면 못 잡았다. 인정할 건 인정하자.
아, 진짜 못 먹었잖아.
야, 근데 애들 백업 왜 이러냐? <laughs> 씨발, 원래 안 이렇잖아. 뭔가 오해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애들,
원래 백업이 이렇지가 않은데.
애들 존나 좋아졌어. 어려워졌어.
<laughs>
그게 나야. 오빠도 오빠, 도비도바.
병신 같은 노래 지금. 내가 들어본 것 중에 가장 병신 같은 노래였다.
그게 나야. 뿌빠 뿌빠 도비도바.
아니, 어쩜 이유가 매번 똑같지?
피가 받았겠지. 그럴 줄 알았어. 이거나 먹어.
이거나 먹어라. 아,
아, 이게 안 보였잖아, 방금.
보였거든. <laughs> 내가 봤거든. 자, 너는 실전이었으면 죽었어.
아, 진짜. 아,
병신인가 진짜.
짱나네, 진짜.
아, <laughs> 방금 건 좀 심하지 않았냐?
방금은 안 보였어.
아, 다 안 보였대. 장님이요?
와우.
센데? 아, 학살 중이잖아 저기.
와. <laughs>
왜 핑 찍는 거야 저거는?
모르겠어.
아무 이-
아.
또!
예!
유후.
스카너 궁 씹은 건가?
아니, 너무 웃겼어, 병신. 누가 봐도 웃겼어. 아, 아, 진짜. 왔다, 왔다. 왔어, 왔어. 그녀에게 왔어.
아.
야야야야, 무빙, 무빙, 병신아, 무빙. 아, 진짜 추하다, 진짜.
막을 줄 알았어. 못 막아 이거. 점멸 썼잖아 방금.
병신.
점멸 썼으면 어쩔 수 없는 거야. 나 할 만큼 했어.
신념을 유지해요.
말싸 씨. 아.
아, 리신 가잖아. 리신 가기 전에 한번 싸워야 되는. 응, 꼬린.
예, 마나 수고. 오, 고마워 수고.
물러서실까?
예,
오호.
개꿀띠. 빨빨빨. 아, 왕민이 형 있을 때 한 번 더 밀고 그 다음에 지오로 가는 거야.
묶는다, 묶는다, 묶는다. 제대로 묶는다.
아, 내 눈 씨발.
어차피 네가 거리가 안 돼.
썩었네.
<laughs> 어차피 네가 거리가 안 돼, 알겠어?
빨리 일로와.
아, 왜 자꾸 찍냐, 진짜 존나 의미 없이.
까너 내려온다. 까너라.
안 와. 오스카노가 어딨어. 저기 있네.
있잖아 가운데 용쪽.
키모찌.
아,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스카너 온다.
아, 끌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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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었다. 아, 두비두바바 두바 두비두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피만 준다 피만 준다 피만 준다.
예.
예, 이 우히 우히 아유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고요.
아, 이걸 왜 쳤냐고 방금. 아!
마무리.
마무리 뭐냐?
핑와도 못 지웠네 쏘락가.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아, 미친 새끼인가 진짜?
아니야, 아 진짜 죽을 줄 몰랐어.
<laughs> 진짜. 아. 아. 다 처먹어, 다 처먹어 그냥.
이걸, 아니 왜 병신아.
아, 비켜, 먹지마.
아 존나 너무하네.
위에 거 먹어.
음.
아니, 같이 먹었어야지 그 위에 거를. 아.
끈적끈적해서 싫어.
씨. 어이가 없네 진짜.
어, 야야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나 갔어. 이미 갔어. 어? 아니.
아, 내 핑와.
너 죽는다. 와, 럭스궁 봐, 씨. 와. 씨. 미쳤네 진짜.
아, 어?
지운다, 지운다, 지운다.
아, 인간 쓰레기 새끼 진짜. 어, 씨에스. 아, 맨.
개꿀띠. 개꿀따기.
개꿀사리 개꿀싸. 개꿀사리 개꿀싸. 꼴라사리 꼴라싸.
어이가 없네. 아이고, 노트북 노트북 해가지고.
핑계 하나 늘었네, 씨. 핑계가 아주 증식을 해.
<laughs> 개꿀띠. 용이다, 용, 용, 깐쪼, 깐쪼. 아니, 어시를 먹었네.
내게 그런 핑계 대지 마. 입장 바꿔 생각을 해. 네가 나랑 나라면 웃을 수 있는. 어, 존나 빨라.
아, 진짜 미쳤네. 칠백 골드를 줬어. 아, 그거를 또 영키를. 어시 개꿀이죠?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깜짝아.
나보다 킬 낮은 거 닥쳐 좀. 알겠어?
아니 씨, 존나 얼탱이가 없네.
나보다 킬 낮으면 닥쳐.
킬 좀 달래.
치어 잘해야 주는 거지.
니가 킬을 킬 따랬네.
씨. 야, 내가 속박 맞춰도 내가 잡았어. 불만 있어?
에휴.
불만 있어?
회가 일단 골칼 던졌잖아.
나는 Q를 던졌잖아. 할 말 있어?
그거는 아, 어이가 없다. 말이 안 나와.
내가 잘했어 못했어?
bottom 밀고 와야겠다.
잘했어 못했어 내가?
bottom을 밀어야 이제 템을 살 수 있겠지? <laughs> 허허허허. 어허, 씨발. 거기 세 명이냐? 몇 명인지 세봐.
하나 둘 셋.
어, bottom 한 번 더 밀까?
제가 다 했쥬.
bottom 밀어야겠네.
<laughs>
쭉쭉 밀어야겠어. 뭐야. 전원킬이네. 서렌이네. 이 정도면.
너무 쉽다 게임 진짜. 럭스가 다 했네. 럭스가 다 했네 진짜. 아, 다른, 다른 애들 가만히 있었네 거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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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럭스가 혼자 다 해가지고 다른 애들은 할 게 없었다. 포탑도 내가 부셨네.
도망가! <laughs> 도망가, 얘들아! 도망가! 아씨.
나 진짜 럭스 왜 이렇게 잘하냐? 믿어지냐?
아, 존나 시끄럽네.
아, 진짜 믿어지냐 이게?
뭐,
어?
어이가 없어가지고.
럭스 왜 이렇게 잘해?
아, 매자를 왜 간 거야, 대체 어떤 미친놈이?
럭스가 너무 잘하는데 진짜.
어떤 미친놈이 매자를 가네?
아, 씨발 감탄사 나온다 진짜. 럭스가 너무 잘해. 믿어져? Can you believe it? 사나? 트와이스 사나? 가야돼, 저거 가야돼. 가야돼. 어?
뭐지?
뭐 하자는 거지?
아니.
폭격 들어가고요. 안 기모찌. 안 기모찌. 안 기모찌. 아, 오졌구요. 너무 잘했고 메자이 십 스택이고. 메자이 누가 갔다고 지랄했냐? 어? 병신인가 진짜?
에휴.
콧바람 부는 새끼가 범인이야 분명. 진짜 병신. 아, 진짜 깨말못 새끼 지렸다 진짜.
아 시끄럽다. 누군 척하다. 어? 어? 어디마 어디마 어디마. <laughs> 아 졸라 재밌네. 시다 시죠. 아씨
아, 씨발.
졸라 꿀잼이네.
시저시야.
시죠. 어디 어디 마.
뭐야 이거?
아 어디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개새끼야. 아, 아파. 나
때리지 마.
아니 생일 케이크 먹으러 왔어.
어?
생일 생일주 본다고.
아.